내 맘대로 살 거야. 말리지 마.
조졌다 휴방하고 배운 거 리셋돼서 왔네.
<laughs> I'm talking to myself. 기죽지 마 절대로. 어, 나 괜찮은데? Keep your chin up, we got your back. <laughs> Keep your head up, just keep on dreaming. So what? 신경 안 써. I'm sorry, I don't care. <laughs> I'm sorry, don't care, don't care, really don't care. Because 됐는데? 괜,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씨, 내가 귀가 이상한 건가? 하위, 하위,
하윙.
반갑다, 글.
하윙. 아, 다들 준비됐는가?
하위.
아, 마스터했지.
준비됐습니다.
아, 됐습니다. 와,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제 하, 이제, 네, 믹싱 와- 노래 완성되면은 연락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와, 벌써 원큐에 끝냈네?
네. 아,
아, 원큐에 끝냈어.
와.
어, 잠깐.
전 세계적으로 열풍 나면 어떡하지?
그러면 다음은 누구인가요?
준비된 사람.
아, 저 먼저 해도 될까요? 너무 긴장돼.
네.
내가 먼저 맞는 게 낫다고! <laughs> 빨리 하고 편하게 구경할래.
하온이 하는 거 봐야겠어.
오케이, 잠깐. 상어가?
네, 저 예지요. So what?
상어 예지?
신경 안 써.
아, 미쳤다. 미쳤다.
<laughs> I'm sorry, I
아니 벌써
<laughs>
don't care, don't care.
벌써 어이없는데?
Because.
벌써 어이없어.
So what? 신경 안 써. I'm sorry, don't care, don't care, really don't care. Because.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저한테 왜 이렇게 반응이 그렇죠?
아니, 뭔 소리예요.
<laughs> 아니, 저한테 반응이 약간 냉랭하신데요?
아니, 아니.
아이씨, 지금 왕따, 왕따 시키는 겁니까, 그룹에서? 소외감 느낍니다!
아니, 뭔 소리예요.
소외감 느낍니다.
아이, 무슨, 무슨 소외감을 느낍니까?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좀 더 상큼하게 불러줄 수 있어요?
더?
네.
저 어떻게 해요?
약간 나는, 어?
네. 네.
예쁘기만 하고 매력 없는 애들이랑 다르고 나는 매력이 개쩐다 이런 느낌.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
뭔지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아니요, 아까 게 더 나았거든요?
아, 아, 아. 네.
어, 너무, 너무 고음이어서 상어만의 귀여운 카와이한 목소리가 조금 묻혀져.
아. 아.
그 다음에 예쁘기만 하고 매력 없는 달라달라 하고 작은 소리로.
네. 따달라, 달라.
아, 무슨 안 돼요.
I love myself. 난 뭔가 달라, 달라, yeah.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파트 뺏었네요, 또.
저 자꾸 제 파트 뺏으시는데 제가 류진이거든요?
<laughs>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밀어내는 겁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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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욕심이 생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다, 예, 다시 해주세요.
에, 네. 난 너랑 달라, 달라, yeah.
아, 좋습니다.
Hey, let's go! My life. 내 맘대로 살 거야. 말리지 마.
오케이. 알았어. 안 말릴게.
<laughs> I'm talking to myself. 기죽지 마, 절대로.
다시.
아, 아, 아. 힘이 없었나요?
다시. 아니, 기죽지마가 약간 울었어요.
네, 기죽지 마, 절대로.
상대방을 기죽지 말라고 응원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laughs> 본인이 너무 기가 없으셔가지고, 네.
<laughs> 아, 아. 네.
아, 이 사람한테 기대면 든든하겠다.
<clears throat>
이런 느낌으로.
네. Keep your chin up. We got your back. Keep your head up. Just keep on dreaming.
아, 좋습니다.
예.
이제, 헤이랑, 예!
네.
이거.
Hey! 예!
얘를 다시 할게요.
예요?
얘가, 얘가 약간, 그, 예!
예?
예! 와! 예!
예!
어, 우승이다! 야!
이거 녹음해주세요, 지금. 예!
아니요, 아니요.
아, 다시요.
<laughs> 박자에 맞춰서 불러주세요.
아, 아. Hey! 예!
어, 와, 완벽합니다.
음, 음.
진짜. 와, nice, nice, ni, nice, nice.
감정이 없으신데? 감정이 없으신데요?
안 나이스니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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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요, 나이스.
아, 아,
아, 좋습니다.
어, 어, 아,
<laughs> 저희 혹시 눈치 보고 계시나요?
아, 아니요. 한 건데.
<laughs>
음, 아, 아,
한 번만 더 자신있게 오 해볼까?
어.
오, 오, 응?
언니. 그 뭐지? 어, 잠시만. I love myself. Hey. 난 뭔가 달라 달라 예.
달라달라, 예.
빰빰빰빰. 오, 오. 이렇게.
오, 오,
어, 맞아, 맞아. 오, 오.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에- 지금 앵지 웃음소리가 들어갔어.
맞아, 그거야.
너 같이 넣어, 같이 넣어.
아, 나 마이크 끌 거야.
같이 넣어, 그냥?
다시 해볼게 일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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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그냥 쓸게, 그냥 이거. 어, 됐어. 너 이제 끝났어.
아, 코너 이쁘다.
아, 고생 많았습니다, 상어녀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좀 깜깜해졌네요, 많이.
그러면은 노래 완성되면은, 아이,
<laughs> 어차피, 어차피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네.
일 집은
아,
과목
흥하고 이 집은
원래,
언니는, 과목 언니는 언제 하나요?
망하게 돼 있어요.